북한으로 송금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사실은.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 한지호의 일당과 같은 그런 아이티 기술자들과 그다음에 아까 말씀, 잠깐 말씀드렸던 이런 해커, 라자러스 그룹들은 음. 해외에서는 불법 이런 가상화폐를 받아들이잖아요. 음. 심지어 작년에는 이런 가-, 최대한 큰 가상화폐로 알려진 어, 바이낸스라는 가상화폐가 있는데 음. 미국이 제재한 그런 인물들과 거래를 했었던 증거도 있었고 음. 북한이랑 거래를 하면 안 되는 이런 방지, 이런 규칙을 안 세웠기 때문에 오조 오천억이라는 이런 금액을 어, 벌금으로 낸 적도 살아 있습니다.
네. 오조 오조 오천억이요?
네, 오조 오천억이요.
벌금이 그 정도면 거래액은 엄청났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만큼 북한의 자금 세탁은 정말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여러 규모, 정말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로 해외에서 계속 지금 자금을 generate하고 있다는 거죠.
음. 방금 헌터리가 잘 설명해 줬듯이 사실은 외화를 벌어들이는 것보다 돈을 세탁하는 방법이 더 기상천외하고 이 작업이 더 중요해요.
그러네.
위장 취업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사람은 꼽아! 음. 라고 하면 벌어들인 돈을 세탁해서 북한으로 가져오는 기술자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어, 어떻게 들어오는가? 그렇지. 음.
내 호주머니까지.
손에 익혀야지. 어.
그래서 두 번째 현상수배 프로파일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사람을 주목해야 됩니다. 바로바로 아, 이름 심현섭.
연서.
역시 오백만 달러의 현상금이 걸려있는 인물입니다.
야, 우리 엄마 지금 오해할까 봐. 엄마 그 심현섭이 아니에요.
<laughs> 개그맨 아닙니다.
오해하실까 봐.
이 사람에 대한 이 미국의 기소 내용을 보면 은행 사기, 세탁, 자금 세탁, 아, 그리고 제재 회피. 이 세 가지를 합쳐보면 쉽게 말해서 미국 몰래 미국 돈을 북한으로 갖고 오는 전문가라는 거예요. 와. 사진은 이래도 팔십삼 년생이에요. 어, 팔십삼 년생입니다.
어?
아, 그리고 평양에서 출생했어요.
어리네.
음. 직업은 북한의 어, 무역은행인 조선무역은행 주재원 음. 신분입니다. 역시 국적은 북한인데 이 사람의 가명이 여러 가지예요. 심 알리, 심 하짐 같은 어, 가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영어, 중국어까지 외국어도 굉장히 능통한 음.
어허.
인물이고 그야말로 신출귀몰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심현섭이라는 인물이 누구냐, 얼만큼 돈 세탁을 했냐.
누구야?
일단 돈 세탁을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 이 범죄자들의 rule number one은 뭐냐면 현찰 쓰지 말라예요.
음.
현찰 쓰는 순간 걸려요. 일련 번호 다 추적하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현찰을 쓰면 안 되는데 그러면 뭘 쓰냐? 이 놀라운 발명품 가상화폐를 써야 되는데 아. 이 가상화폐를 거래하고 거래하면 뭐합니까? 이걸 일단은 현찰화 시켜야지.
그렇죠.
Money laundering, 그러니까 돈 세탁을 해야지 이제 실질적으로 미사일도 사고 할 거 아니에요? 북한이 이제 몰래 취업을 시켰던 아이티 노동자들 있잖아요.
네.
월급을 당연히 no cash, 가상화폐를 달라. 음. 했겠죠.
어.
그럼 그걸 받아서 어떻게 하냐? 이거를 심현섭한테 넘겨서 여기서 한번 일 차, 이 차 세탁을 한 다음에 현찰화 시켰다 이거인데 얼만큼 돈을 그러면 그, 그 거래를 했냐?
음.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이 년 동안 이천사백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우리 돈으로 삼백삼십억 원 정도 규모의 가상화폐 거래가 있었다고 하는데 한지호 일당이 벌어들인 가상화폐도 수배되기 전까지는 이쪽 심현섭 라인으로 넘겼을 것이다 라고 추정이 가능한 거죠.
엄청나네요.
아니 그게 자금 세탁 때문에 일부러 그런 건가요?
그렇죠. 이제 아이티 기술자들은 이 자금 세탁을 고려해서 일부러 처음에 취업을 할 때 나는 페이를 가능하면은 나는 저기 비트코인이나 어, 이런 가상화폐를 받고 싶다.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그런 걸 받아야지 심현섭 같은 인물로 그 가상화폐를 써서 그거를 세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금 조달표를 보시면은 노동자가 있잖아요.
아, 예. 네.
예.
일하는.
노동자가 이제 그러면 이제 브로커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위, 신분증을 위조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이득을 받아요. 아까 말한 바이낸스나 아니면 가상화폐 계좌로 위장한 신분으로 돈을 받을 수 있잖아요.
예, 예. 네.
이 의뢰자한테 같이 계좌를 공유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거를 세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명이 다 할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자, 가면, 인터뷰하는 사람,
조직적으로.
음.
그리고 또, 또 신문 세탁하는 사람, 가상화폐 세탁하는 사람 다들 역할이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럼 진짜 못 찾게 되는구나.
엄청 컴플렉스한 이런 operation이죠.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미국이 가상화폐를 추적하는 건 또 되게 좀 강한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강한 국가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못 주게 제재를 해내, 당했죠.
그 미국 증시에서도 이제 코인 관련한 거는 이제 주목하고 있고, 어, 거래도 되고 있고, 이제 미국은 이거 막는 건 또 기술이 최고일 거
예.
그렇죠.
아니에요.
막는 것 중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강한 국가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창과 방패의 이런 싸움이에요.
아,
아무리 이런 디펜스를 전에 본 기술을 그거를 염려하고 그거를 생각해서 더 강한 방패를 만들었어도 attacker들은 그거를 알고 더 센 창을 만들 거예요.
네.
해커들이 더 기술을 개발하고.
그럼요. 그래서 항상 여기 경쟁이 있는 거죠.
음. 미국 입장에서 보면 이게 이제 눈덩이처럼 점점 규모도 불어나고 수법도 교묘해지니까 이게 이제 미 당국에서는 대북 제재의 어떤 지금 핵심이 된 거예요. 무슨 옛날처럼 뭐 무기 거래, 뭐, 뭐 위조 지폐, 마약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 해킹을 막는 게 이제 최급선무가 됐고, 과거에는 이제 그 미 대통령한테 보고하는 미 정보기관의 일 호 사항이 김정은의 동정이었거든요.
음.
예.
김정은이 어디 음. 움직이고 어떻게 한다. 근데 이제 이 자금, 북한 해커들이 도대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도 그거에 못지않은 이제 중요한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가상자산 세탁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인터넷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기술적인 용어로는 믹서라고 불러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오 비트코인을 세탁하려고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사 비트코인을 세탁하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십 비트코인을 세탁하려는 사람들이 있을 거, 거잖아요. 그러면 내 오 비트코인을 믹서에 집어넣어요. 다른 사람이 또 세탁하려고 올린 비트코인이 있겠죠. 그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야, 세탁소 엄청나게 크다. 이런 과정들이 있다고? 이거 지금 너무 신기하잖아요?
믹싱을 그냥. 예, 너무 신기해요. 와. 저는 또 개인적으로 좀 가수다 보니까 믹싱 약간 좀 이런 데가 좀 인상이 좀 깊어요.
아,
그렇지.
예. 인상이 좀 깊긴 한데 아니 분석관 출신의 저 헌터리 씨도 어떻게 보셨나요?
와.
이거를?
북한에서 불법으로 얻은 이런 자금을 출처를 없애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음. 돈을 어디서 우리가 벌었나.
아.
그래서 이 source, main point of origin, 그게 없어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북한이 그 싱글 포인트, 돈을 어디서 들어왔는지 없애기 위한 방법이 하나가 믹싱이에요.
어.
음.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저 헌터리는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좀, 예.
아주 쉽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 자, 가상화폐를 어떻게 섞느냐? 바로 이 과일 바구니예요. 자, 그리고 제가 이 과일 바구니에 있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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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정 과일로 실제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를 한번 만들어 왔어요.
어.
야, 느낌 온다.
아, 아,
야, 느낌 온다. 나 보자마자 느낌 왔어요.
이거
야, 이거 좋네.
과일을 보면 포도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배도 있고 귤도 있고 오렌지, 레몬, 망고, 당근 뭐 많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아보카도도 있고. 자, 이 중에 몇몇의 과일로 제가 직접 주스를 만들어 왔습니다.
음.
그렇지.
자, 북한 전문가 종민 씨에게 이 주스 맛을
네.
음.
좀 보여드릴게요.
아, 과일 맞죠?
네.
색깔이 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 과일 섞어도 색깔이 저러지?
아, 그러네.
이게 어떤 실험이죠?
어우, 맛있어요.
네.
자, 이걸 맛을 보시고 어떤 과일로 만들었는지 맞춰보세요.
마, 맞추셔야 되나요? 아, 예.
어떤 실험이냐고 하니까 이제 먹으면 죽나 사나.
<laughs>
뭔지 뭔지. <laughs> 소스.
맞춰보세요. 뭐? 뭐가 들어갔을까? 미각을, 미각 가수니까 미각을 잘 발휘해야 돼. 음과 음을 분리한다고 생각해봐.
아니, 와, 아니 김종민 씨 맞출 수 있어요. 와인 전문가거든.
어, 어.
야, 이거 음악으로 보자면 메들리야.
그렇지.
맛있습니다.
어, 맛있고.
너무 많이 드시는데.
사과.
그러니까 계속 드시네.
<laughs>
사과.
계속 드시네요.
사과?
사과 들어갔습니다.
정민 씨의 선택은 사과. 또
바나나.
사과 맛밖에 안 나는. <laughs> 어, 사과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정답 공개할게요.
예.
예. 자, 정답은 사과, 당근, 레몬, 망고, 바나나, 아보카도.
네.
와.
엄청 많이 들어가죠.
그렇죠.
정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겉으로 보거나 마셔보면 대충 어떤 어떤 과일이 들어갔는지 알 수 있지만 정확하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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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이 있다는 걸 알 수 없죠.
그렇지. 네.
특히나 그 과일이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음.
그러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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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로 이 주스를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겠죠.
없죠.
믹싱이란 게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믹싱이란 단계를 거치기 전에는 그래도 이 가상화폐의 인과관계나 소스가 추적이 될 수 있지만 믹싱이라는 작업을 거치고 나면 가상화폐의 인과관계가 완전히 뒤틀려져 버리는 거예요.
어. 게다가 그 드라마랑 보면 이제 그 은행 뭐 이렇게 비자금 같은 거 이렇게 장부 이체 내역 같은 거 국세청 직원들 조사 그런 장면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는 계좌에서 돈을 넘어가는 게 그 어느 정도 뭐 천 번이나 만 번 정도 사람이 기껏 해봐야 그 이상 못 돌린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믹싱은 차차 못 보게 어떤 방법가 있었냐면 제가 믹스 회사고 그 엠씨님이 저한테 그 주문을 했어요.
어.
오 비트코인을 세척해달라고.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 멤버에 있는 계좌 여기, 여기 참가하신 분들이 다 계좌가 있어요.
음.
거기에다가 돈을 이렇게 막 흩어놓는 거죠.
왜?
그리고 심지어 계속 공놀이 하듯이 서로
돌리는 거지.
차고 받다가 필요한 만큼 원하는 우리 동생 계좌에다가 내가 쓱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가 있던 여기가 있던 그거 중요치 않는 거예요.
한 군데서만 이거를 뭐 자, 자금을 세탁하는 이런 믹서하는 데가 딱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여러 군데에서 액티비티가 아까 그 비디오를 보시면은 이런 점들이 수천 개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추적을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죠.
그러네요.